오늘의 움직임은 수급적인 영향이 매우 강한 것 같아요. 제가 3프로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비이상적인 움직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선물로 땡기고, 오늘 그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전일 기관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던 혹은 외국인의 수급이 똑같이 강하게 들어왔는데 다음 거래일에 많이 나가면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는 기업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있으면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런 의문이 들어요. 25%에 대한 관세, 이게 과연 가볍냐? 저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환율의 움직임을 보면 환율이 제일 민감하게 반응을 하니까 1377이면 분명 장 열리기 전까지만 해도 부담감이 매우 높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게 이제 선물 포지션이 바뀌면서